안녕하세요. 현장의 생생한 정보를 가장 정확하게 전달해드리는 공장 전문 부동산 소장 이한진입니다. 오늘 대표님들께 소개해드릴 매물은 정말 탐나는 입지와 조건을 갖춘 곳입니다. 바로 김해시 진례면 청천리에 위치한 아주 훌륭한 공장매매 물건입니다. 대지 면적은 팔천팔백이십칠 제곱미터, 약 이천육백칠십 평으로 아주 넓은 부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여기에 건축 연면적은 육천이백십칠 제곱미터, 약 천팔백팔십 평으로 이 층 철골 구조로 아주 튼튼하게 지어졌습니다. 이천십 년 이월에 준공 허가를 받아 약 십오 년 정도 된 건물입니다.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어서 직접 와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물 상태가 아주 양호합니다. 이곳은 일반 공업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어 제조업을 운영하시기에 최적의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제가 현장을 둘러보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부분은 바로 물류의 편리성입니다. 대형 트레일러가 공장 내부까지 아주 원활하게 진입하고 폐차해서 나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물류 비용과 시간을 절감하는데 이보다 더 좋은 조건은 없겠죠. 전력은 팔백오십 킬로와트가 인입되어 있어 대용량 전기를 사용하는 사출이나 제간업종에도 전혀 무리가 없습니다. 여기에 추가로 작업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는 호이스트가 총 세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십오 톤 한 기, 오 톤 한 기, 그리고 이 점 팔 톤 한 기가 있으며 웬만한 중량물은 문제없이 다룰 수 있습니다. 또한 층간 이동을 위한 엘리베이터도 두 대나 갖추고 있습니다. 내부 구성도 아주 알찹니다. 넓은 작업 공간의 공장은 기본이고 별도의 사무동과 직원들을 위한 식당, 그리고 화장실, 경비숙소까지 모든 편리시설이 완벽하게 갖춰져 있습니다. 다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김해시 진례면 청천리에 약 이천육백칠십 평의 대지, 천팔백팔십 평 건평, 트레일러 진출입이 자유롭고 팔백오십 킬로와트의 충분한 전력과 호이스트까지 완비된 공장, 이 모든 것을 갖춘 최상의 매물의 매물가는 구십억입니다. 사진과 영상만으로는 이 매물의 가치를 전부 담아내기 어렵습니다. 직접 현장을 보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기타 궁금하신 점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